섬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우리를 초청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시는 믿음과 또 소망과 또 기쁨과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할 것입니다. 2025년 우리 교회의 표현은 하나님의 말씀이 부흥하여 대림평화교회가 확장되는 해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할 때에, 그리고 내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할 때에, 말씀에 붙잡혀 살아갈 때에 말씀의 부흥이 개인에게 일어나고 또 대림동에 일어나고 교회에 일어나고 지구촌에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들 매일 말씀을 읽고 있습니까요? 우리 교회 전체 카톡에 그날 읽어야 될 말씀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한 구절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매일 그 한 구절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암송하는 분들이 지난주에 보니까 한 10명 정도 됩니다. 확신을 가지시고 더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매일매일 말씀에 사로잡힐 때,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할 때에 전 전교인들이 다 이 운동에 동참해서 여러분들 함께 했으면 합니다. 한 구절 여러분들 누구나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외우고 암송하면 그 말씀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소망을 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나의 심령과 육체를 살리는 그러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 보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금요일날 우리가 말씀을 암송했던 겁니다. 한번 다 눈을 감아보시고 함께 우리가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예, 참 잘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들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음에 새겨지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는 아침에 묵상했습니다. 좋은 땅은 옥토를 말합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땅을 말합니다. 옥토로 변하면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음밭이 옥토로 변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말씀합니다.
말씀이 마음에 뿌려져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과정인데, 첫 번째는 말씀을 듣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내 안에 절망, 낙심, 우울 모든 것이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이제 마음이 생기게 되고 소망이 생깁니다. 둘째는 말씀을 들은 사람은 말씀을 지키는 단계입니다. 말씀은 살아낼 때 힘있고 능력이 있으면 실천할 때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인내하는 단계입니다. 말씀은 반드시 때가 되면 열매를 맺는데 말씀이 열매를 맺을 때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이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저에게 좋은 땅이 되라, 착하고 좋은 마음이 되라, 열매 맺는 인생이 살아가라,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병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 쓰셨던 사람 데릭 프린스라는 영국의 유명한 성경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약병이란 제목으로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이제 설교를 했습니다. 세계 2차 세계 대전 중 그는 영국 군인으로서 서아프리카 사하라에 주둔하며 심한 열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죽게 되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있는 부대에는 열병을 치료할 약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대로 두면 그는 죽을 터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조국을 떠나올 때 받은 포켓 성경이 그의 호주머니에 있었습니다. 그는 성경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병이 호전되어 결국 완쾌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을 경험한 후에 두 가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둘째는 성경은 진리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 후에 그는 인생에 대한 열정, 동기, 목적, 삶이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 후 3년 동안 북아프리카와 팔레스타인에서 군생활하면서 열심히 3년 동안 성경을 읽고 공부했습니다. 그는 전쟁에 참여하기 전에는 영국의 유명한 캠브리지 대학에서 철학을 전공했으며 유명한 무신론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는 무신론자인데 그가 종전 후에는 성경을 읽다가 변화돼서 유명한 세계적인 성경 교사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처럼 말씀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시편 107편 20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단 한마디 말씀으로 그들을 고쳐주셨고 그들을 멸망의 구렁에서 끌어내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병을 치료하는 약병과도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뿐 아니라 몸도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2025년도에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또 연구하고 암송하고 묵상할 때에 그 말씀이 나를 치료하고 나를 회복시키고 또 은혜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말씀이 흥황하고 부흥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소리내어 읽고 또 매일마다 나누어서 읽고 또 갈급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야 함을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떻게 말씀을 들을까, 말씀을 들으면 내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말씀을 듣는 것의 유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첫 번째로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들으라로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쉐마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듣는 것을 쉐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유대인의 신앙교육은 전 세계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치, 경제, 교육, 매스미디어, 과학, 예술 많은 분야에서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 비결은 쉐마 교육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요? 신명기 6장 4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은 위로를 줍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재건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이제 말씀을 들을 때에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소리들을 들으면 낙심하고 원망하고 싸우고 미워하고 분열하고 그리고 이제 마음이 어렵습니다. 대부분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은 마귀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들으면 부정적으로 반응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도둑은 마귀를 말합니다. 마귀의 소리를 들으면 서로 죽이고 멸망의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희망이 생기고 우리가 연합하고 이제 하나 되고 재건되고 확장되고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여러분들 가장 절박한 시대를 살아가는데 무엇이 가장 절박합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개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대통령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국회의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여당 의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야당 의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온 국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다시 한번 이 땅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놀라운 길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찾아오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삶이 공허하고 또 무기력한 삶을 살게 되고 무능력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다시 한번 능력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지쳤던 삶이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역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무능력하여 실패하던 사람이 다시 한번 회복하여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다스리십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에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평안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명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두 번째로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5절 메시지 성경으로 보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전부를 다해 여러분이 가진 전부를 다 드려 그분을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영어 성경으로 보면 더 여러분들 마음에 와닿습니다. With all your heart, 마음을 다하여. With all your soul, 여러분 의지와 정신을 다하여. With all your strength, 여러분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시험하라고 여러 가지 질문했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어느 계명을 가장 먼저 지켜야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대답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성경을 이해하려면 두 가지 큰 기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성경은 가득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대한 계명, 위대한 계명, 성경 하나님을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위대한 계명의 사람들이라 말씀합니다. 또 다른 하나의 성경을 보는 기둥은 전도와 선교입니다. 영혼들을 살리라는 전도와 선교의 관점에서 성경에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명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는 여러분들 비밀번호 같습니다. 패스워드를 치면 컴퓨터가 작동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다가 이해가 안 되면 비밀번호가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여러분 이해되고 깨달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사인의 영적 거장이라는 그러한 책을 제가 이제 보았습니다. 네 명의 영적 거장들, 이 땅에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네 명의 리더들이십니다. 어거스틴, 마틴 루터, 그리고 존 번연, 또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었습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설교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랑이었습니다. 그의 설교와 일기와 찬송가에 두드런 특징이 있는데 네 가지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잃어버린 자에 대한 사랑, 신자에 대한 사랑, 사랑받지 못한 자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지금이 저와 여러분들 어느 때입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때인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에 대한 사랑을 회복할 때인 것입니다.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요? 신자에 대한 사랑을 회복할 때입니다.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요? 사랑받지 못한 자들을 이제 사랑을 회복할 때인 것입니다. 저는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이 네 가지 사랑을 읽으면서 나의 모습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충만한가? 나는 잃어버린 영혼들에 대한 사랑이 충만한가? 나는 성도들 향한 사랑이 충만한가? 나는 사랑받지 못한 자들을 향해 사랑이 충만한가?
내 안에 사랑이 메말라가고 있음을 깨닫게 됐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고, 내 안에 잃어버린 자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고, 내 안에 신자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고, 내 안에 사랑받지 못한 자에 대한 사랑이 부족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이 저와 여러분들 사랑 탱크를 채울 때인 것입니다. 자동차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에 연료 탱크가 있습니다. 연료 탱크에 연료가 없으면 자동차는 이제 작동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는 다 우리의 마음에 사랑 탱크를 하나님 만들어 주셨는데 그 사랑 탱크 안에 우리가 무엇을 채우는가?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탱크를 채울 때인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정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러한 탱크를, 나라를 사랑하는 탱크를 가득 채울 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흘러갑니다. 누가 애국자입니까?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사담으로 나눴던 이야기가 기억났습니다. 작년 가을 정도에 우리 구에서 구의원으로 오랫동안 활동하고 지금도 현직 구의원인 야당 의원님이 저희 교회 방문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나라를 걱정하는 이야기를 하다가 그 구의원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나라엔 지금 중국 공산당 간부들이 너무나 많이 우리나라에 와 있으면 정치, 경제, 매스 모든 데 이제 들어가서 정보를 다 캐내고 있습니다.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저에게 그 구의원이 이야기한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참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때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기독교 역사를 보면 악한 지도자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고 징계하는 방망이로 여러분들 악한 지도자들을 때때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 바랍니다. 지금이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교인들이 교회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 나라가 다시 한번 회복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백성을 사랑하는 탱크를 채울 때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백성들을 사랑하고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서민들이 고통당하고 있는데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을 사랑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구룬투비는 여러분들 정신분열증까지 보이며 비참한 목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목회를 할 수 없고 성도들은 우리 구룬투비 목사님은 더 이상 목회를 할 수 없다고 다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42살 되던 어느 날 하나님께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조국을 사랑하라, 백성을 사랑하는 뚜렷한 환상과 한 이제 소리를 듣고 그는 의식이, 정신분열증에 걸렸던 그 의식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그는 꿈이 생기기 시작하고 사명이 생기기 시작하고 나라를 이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서 그는 덴마크를 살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황폐한 나라를 살리는 그 땅의 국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생깁니다. 나라에 대한 사랑이 생깁니다. 백성들에 대한 사랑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명기 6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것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크게 번성한다고 하나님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고 순종하면 어떤 일들이 내 안에 일어납니까요? 땅에서 하는 일들이 번성하고 잘되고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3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을 잘 듣고 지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복을 받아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이 약속하신 대로 기름지고 비옥한 땅에서 크게 번성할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네가 복을 받을 것이다. 네가 잘되고 크게 번성할 것이다. 네가 풍요로운 삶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은 나의 힘과 나의 지혜와 나의 방법과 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약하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능력이 없다고 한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약함을 뛰어넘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부족함을 뛰어넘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을 뛰어넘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8장 1절 말씀 보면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고 번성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실제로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가나 다음으로 아프리카 두 번째로 가난한 나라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민족으로 하나님 이 땅에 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번성하게 하시고 세계의 모든 민족 앞에 뛰어난 민족, 영향력을 끼치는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선교하는 민족으로 책임져 주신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앞에 아멘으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을 이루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2025년도 우리 교회의 형통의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에게도 형통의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지키면 형통의 삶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한 해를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내 감정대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내 지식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내 방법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내 경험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내 능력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인 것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인 것입니다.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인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하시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크게 번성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2025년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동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두 손을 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 2025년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전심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살아간 자들에게 크게 번성하리라. 너희들을 세계 온 이제 민족 가운데 뛰어나게 높여주리라 말씀하겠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대통령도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국회의원들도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교회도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이 땅의 백성들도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말씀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으로 동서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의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부흥이 우리 안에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부흥이 교회 안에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부흥이 대림동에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부흥이 대한민국 안에 일어날지어다. 주여, 이 땅을 살려주시옵소서. 말씀의 사람들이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사람들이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사람들이 일어날지어다. 말씀의 사람들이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장 어려운 새해를 출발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소망을 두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들에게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에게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신뢰함으로 아멘으로 반응하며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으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그래서 그 말씀이 들어갈 때마다 소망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낙심이 떠나가고 절망이 떠나가고 우울이 떠나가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살리는, 이 땅을 살리는 말씀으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